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주말 중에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요 근래 영상 계속 올려드리는데 어, 지금 조회수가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한올바이오파마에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께 주말 영상이니까 이미 시장이 금요일날 종료됐고 금요일날 장종료 브리핑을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제가 주말 영상에서는 항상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립니다. 일단 뭐 여러분들 뭐 한올바이오파마 뭐 비중도 다 다르실 거고 뭐 여러분들 평균 단가도 다 다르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돌려 빼는 종목이다 보니까 차이가 좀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돌려 뺄 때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 얘 한 요 정도에서 제가 영상 촬영했을 때 이거 위쪽으로 가는 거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왜냐면 그때 이제 막 공방전 열리고 난리 났었거든요. 한올바이오파마가. 예, 여러분들 기억나시잖아. 근데 이럴 때 제가 딱 느꼈던 게, 아, 이거 보통 올라갈 종목이 아니구나. 제가 이거를 이때 바로 알았거든요. 이거 어설프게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때문에 이거 사는 종목 아니다. 예, 저는 이제 이때 당시 기준으로도 이거 백 퍼센트까지도 볼 수 있겠는데? 이 생각을 바로 가졌어요. 그 다음에 이 생각에 대해서 확신이 들었던 게 언제냐면 이때예요. 왜냐, 이쪽에서 공방전을 벌여놓고 이쪽에서 눌러버린다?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에 영상 올려드렸을 때 뭐라고 했냐, 월요일날 바로 뛰어올릴 거다라고 했는데 바로 뛰어올려졌습니다. 이때도 월요일날 바로 뛰어올릴 거다. 바로 뛰어올려졌어요. 제가 계속 이렇게 어? 그럼 송기훈 대표는 저거 월요일날 뛰어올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추세가 무너진 것 같았는데 다시 되살아날 거라는 걸 어떻게 한 거지? 이때 저 공방전 때 어차피 한올바이오파마가 올라갈 때 이십, 삼십 퍼센트 올리고 끝날 종목이 아니라는 거 이때 확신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자, 보세요. 돌려 빼는 종목은요, 이유가 두 개입니다. 돌려서 빼는 거예요. 네, 돌려 빼는 이유가, 이유가 두 개예요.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 아무런 악재도 없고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주포가 그 자리에서 그냥 직방으로 돈을 올리려니까 힘든 거야. 가장 많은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는 그러니까 이거 한올바이오파마 말고 그냥 뭐 이렇게 움직이던 종목이 있었어. 근데 내가 이걸 여-, 들려고 하니까 이거 돈도 너무 많이 들고 이거 안 될 것 같거든. 그럼 지들 기대 수익률도 내야 되잖아. 안 될 것 같으면 알아서 탁 털어버렸다가 여기서 횡보시켜놓고 다시 들어올려서 진짜 여기서 물량 잡아먹고 이 수익으로 승부를 내버리는 거예요. 이, 이런 이유가 가장 많아요. 돌려 빼는 이유. 근데 보통 이렇게 돌려 뺄 때는요, 보통 여기서 떨어진 악재가 어처구니가 없는 걸로 떨어집니다. 개인 투자자님들 입장에서 환장하는 거죠. 그냥 내가 물량을 집어 던질 수밖에 없어. 뭔가 뭔진 모르겠는데 악재래. 장대음봉 떴어. 거래량 실렸어. 여기서 안 나가면은 난리 날 거야. 어쩔 수 없이 피눈물 머금고 손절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여기 있는 거야. 그리고 이 현상이 바이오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바이오 종목도 회피하시는 분들이 이것 때문에 회피합니다. 이따구로 깨버리니까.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이때 악재라고 했던 게 악재가 아니었네 하면서 가버려요. 그러니까 황당한 거지. 악재라 그래서 내가 그때 피눈물 나게 손절했는데 뒤쪽에서 호재래. 말 바뀌어가지고 똑같은 내 상황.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들어 올릴라 했어. 아, 뉴스가 뒤로 밀려버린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뛰어 올리려면 이제 뉴스 같은 걸로 명분 놓고 막 손밖에 내서 팍 끌어올려야 되는데 안 되잖아. 그러니까 돌려버리는 겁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이런 이런 구간, 여기서 떨, 떨어뜨리는 구간, 이런 구간 또 올리는 구간, 돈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기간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돈이 훨씬 많이 들어가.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뭐다? 상승폭을 훨씬 더 높게 잡습니다. 왜냐면 지들이 이쪽에서 꼬라박은 돈이 있기 때문에. 주포 입장에선 그렇잖아요. 저기다 돈 쓰고 유지시켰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횡보시키는 거 돈 안 쓰고 횡보 못 시킵니다. 주식은 내버려두면 떨어져요. 표면 때문에. 횡보시키고 돌렸다라는 거는 얘네가 돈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과연 한올바이오파마는 일 번이냐 이 번이냐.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한올바이오파마는요, 일 번, 이 번이 다 들어가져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님들이 헷갈리는 상황이 자꾸 벌어지는 겁니다. 차라리 한쪽 루트만 타면요. 지금 제가 일 번, 이 번 설명드린 거 아는 분들 많이 계세요. 왜 이 모양인지, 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아는 분들 많이 계신다고. 근데 그분들조차 조금 헷갈렸던 게 뭐냐면 얘는 일, 이 번이 다 들어가져 있어요. 이때 당시에 한번 찍어 누르고 다시 되돌림 나왔을 때 어 여기서 뒤가 좀 어려워. 좀 눌렀어. 근데 여기서 이 박스권을 그냥 상단으로 돌파하기에는 매물벽도 센 거야. 그리고 당장의 뉴스가 준비도 안 됐어. 그러니까 무슨 악재 마냥 아 이거 뭐 그 이때 당시 여러분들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지금 나오는 뉴스는요, 이뮤노반트, 뭐 로이반트 이쪽 뉴스밖에 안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 무슨 중국하고 계약 해지했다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엄연히 말할까요? 그 웃긴 게 뭐냐면 걔네가 기술을 갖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한올바이오파마 입장에서 짜증나니까 잘라버린 건데 오히려 그건 악재 해소였어요. 오히려 악재 해소였다고. 딱히 호재였던 것도 아니었어. 근데 그걸 악재 반영해가지고 한 방 꽝 찍어 누른 다음에 바로 횡보시켜버리죠. 억지성으로 악재로 끌어내린 거 나왔죠. 그 다음에 돌려 뺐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같이 껴있는 게 뭐냐면 얘네는 이미 이때쯤에 뉴스가 이때쯤 깔릴 거란 걸 안 거야. 하반기 때 이거 임상 발표 나올 거다. 알고 있던 거야. 그리고 나서 쫙 끌어올립니다. 서서히 끌어올립니다. 공방전까지 하면서 매물 해소까지 하면서 가요. 왜냐? 이때 당시에 제가 확신을 가졌던 이유가 뭐냐면 얘네는 이미 하반기 임상 결과 발표하겠다고 했어요. 그 다음 내년 상반기 때 두 개 하겠다고 했었어요. 이미 이때 알고 있었잖아요, 우리. 근데 얘네가 여기서 공방전을 해버린다라는 거는 하반기 때 제대로 땡겨 올리겠다 소리밖에 안 돼. 왜냐면 하반기 때 안 올릴 거면요, 굳이 여기서 공방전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이쪽 매물벽을 해소하려고 들 이유가 뭐가 있어? 할 필요 없잖아. 하반기 때 안 들어올릴 거면. 그럼 오히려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박스나 치고 있다 가면 되잖아. 뭐 이, 삼월, 사월 이렇게 간다고 치면. 그쵸? 근데 공방전을 해버리네?
그 다음에 어이없이 찍어 눌렀어. 자, 그럼 여기서 저는 아는 거죠. 그러니까 니들이 여기서 돈 쓰고 여기서 공방전하고 여기서 돈 썼는데 여기서 그냥 부러뜨린다고? 그럴 리가 없지. 올립니다. 지금 설명하면 제가 되게 간단하게 설명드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그때 이때 당시에도 제가 영상 계속 찍고 있었잖아요. 제가 영상 찍었을 때는요, 사실상 공감을 못 받았습니다. 다 추세 깨졌다는 소리만 했고 저한테. 근데 어때요? 저는 분명히 여기서 완만하게 가다 확 들어올릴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서 이 자리는 쉽게 넘어갈 거고 타겟팅을 이쪽 넘기면서 신고점으로 가려고 할 거다. 저 이 얘기 한올바이오파마 영상 찍으면서 항상 제가 드렸던 말씀이에요. 다 기억나실 거예요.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자, 그 다음에 자, 인수합병 얘기가 나왔어. 자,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매물에서 끝났습니다. 자, 이제 흔히들 이제 요 생각해요. 요때 사서 여기서 다 팔아버린 거 아니야. 이 얘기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모든 주식, 주식 종목에서 오래갈 종목들은요, 위에서는 말이 없는데 밑에서 말이 많아요. 이렇게 가는 종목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막 네 배 올라가고 막 다섯 배 올라가고 하잖아요. 말은 여기서 많아요. 여기서 말이 없어요. 그냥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물량 뺏기는 거예요. 여기서 뺏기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구조, 이 구조니까 말이 많은 겁니다. 찍어 눌렀는데 자, 어때요? 지금 이십일선 안 깨져. 오히려 밑 아래쪽에서 받는 모습 나왔어. 그 다음에 아래 꼬리 달고 양봉, 양봉 한데 심지어 이때 시장도 안 좋았어. 시장도 안 좋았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금요일날 시장 이 모양 이 꼴이에요. 근데 무시하죠. 왜냐? 얘는 이십일선을 잘못 깨면은 투매로 연결이 되고, 투매로 연결이 됐을 경우에는 지들이 어렵게 공방전했던 자리 라인까지 밀려버릴 가능성. 그러니까 이쪽 공방전 라인까지 밀려버릴 가능성이 있는데 지들 여기서 돈 다 쓰고 이거 이렇게 만들고 싶겠어요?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쪽에서 내가 힘 썼는데 굳이 이쪽 자리 깨고 싶겠냐고. 안 깨고 싶으실 거 아니야. 주포도 똑같아요. 걔네도 사람이야. 걔네도 사람이에요. 싫은 거야. 되돌림 나오는 겁니다. 임상결과 발표 내년 상반기 때 세 개 하겠다고 음봉 띄웠어요. 임상결과 망했다고 한 것도 아니고 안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야. 그냥 내년 상반기 때 하겠다 한 방에 밀어줬어. 자, 그러면 이 주포 생각을 딱 말씀드릴까요? 상승 방식이 재료가 두 개 있는 거예요. 인수합병, 임상결과. 자, 여러분들 어느 쪽이 더 높게 상승할까요? 자, 이렇게 여쭤보면은 글쎄 나 송기훈 대표 전략방에서 이거 내용 봤는데 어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은데, 이거 임상결과 발표하면은 어 중장기 모멘텀 유지, 이거 송기훈 대표 당신이 말해준 거잖아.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 하나를 더 생각하셔야 돼요. 기간입니다.
기간이에요. 임상 결과 발표로 나와서 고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그리고 인수합병 이야기가 나오면서 고점까지 가는데 시간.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어느 쪽이 시간이 더 빠를까요? 인수합병 쪽이 같은 오십 퍼센트 상승을 보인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냥 똑같이 오십 퍼센트씩 올라갔다고 가정할게요. 똑같이 오십 퍼센트씩 올랐다고 가정했을 때 임상 발표로 올라가는 오십 퍼센트보다 인수합병 쪽 오십 퍼센트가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훨씬 빨라요. 그러니까 주포 입장에서는 임상 결과 발표 뒤로 밀어버리는 겁니다. 뒤쪽으로 미는 거야. 한올바이오파마는요, 지들이 올릴 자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좀 주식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생각을 했을 때 인수합병 쪽으로 한번 크게 들어 올려놓고 조정 한두 달 주고 뒤쪽에서 임상결과 발표로까지 들어 올리면 엄청나게 시가총액을 펌핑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했다고 봐요. 얘네들이. 재료 두 개를 비슷한 시기에 동시에 쓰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요거 이해하셨으면 이럴 때 물량 안 뺏겼어요. 제가 요것도 간략하게 설명드렸었거든요. 그날. 재료 두 개를요 동시에 쓰기 싫은 거예요. 왜냐면 어느 쪽 재료도 좋은 재료예요. 나쁜 재료가 아니에요. 지금 뭐 악재 끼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 둘 다 호재란 말이야. 어느 쪽이 더 좋은 호재일까? 이거를 계산하려면 솔직히 말해서 꼭대기 가봐야 아는 건데 기간적인 부분에서는 인수합병 쪽이 훨씬 더 빠르고 높게 간다고. 근데 어차피 빠르고 높게 갈 뉴스가 하반기 때 깔려 있는데 굳이 여기다가 임상결과 발표까지 더할 필요가 있느냐. 차라리 하반기 때, 예, 진짜 하반기 때 크게 한번 올렸다가 아, 조정 좀 주고 조정 없는 상승이 어딨어. 그런 거 바라시는 거 아니잖아요. 조정 없는 상승 바라세요? 그거 아니잖아요. 조정 나온 다음에 임상결과 발표로 상반기 때 쏘아 올려버리면 재료 두 개를 온전히 쓸 수 있잖아. 맞잖아요. 지금 이걸 노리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은. 그러니까 매매 동향이요. 외국인 애들이 나가자마자 또 들어오고 막 기관 애들 들어오고 뭔가 어때요? 수급 자체가 되게 난장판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기관놈들 물량 계속 잠그고 있다가 일부 물량 풀고 있고 지금 이러고 있죠. 뭔가 난잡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주가의 방향성은 계속 위쪽을 보고 있어. 이게 뭐냐? 지배력이 높다라는 겁니다. 저 안에 있는 놈이 주포가 지배력이 높아요. 지배력이 낮으면 저런 움직임이 안 나와요. 이제 매도 좀만 해도 뚝 떨어져 버리고 매도 조금만 하면 조금 올라가고 이렇게 돼요. 오히려 하방을 본다고. 지배력이 낮은 종목은 주가가 하방을 봐. 근데 얘네 상방을 보잖아. 그럼 지배력이 높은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볼 때 재료 두 개를 철저히 분리해서 이 단계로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내년 상반기까지. 근데 인수합병 쪽에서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고 임상결과 발표 전에 다시 들어가는 방식을 채용해야 된다. 왜냐? 또 그냥 이런 식의 박스 나오면은 이거 기다리는데 큰 의미가 없어요. 사실 이런 박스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타점을 아예 잡아버리고 기다렸다 뒤쪽 진입이 훨씬 낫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까지 제가 전략방에 안내해드리기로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던 거고, 여러분들 지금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영상 정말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주말에도 영상 올려드리고 있죠. 제가 이거 왜 그러냐면 저는 한올바이오파마로 제 채널을 상당히 크게 키울 수 있다라고 저는 딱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거고, 올라가기 전부터 영상 촬영해서 신뢰감을 쌓겠다. 저는 이렇게 마음먹고 영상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방에서 이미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브리핑을 왜 하겠어요. 이거 매수 추천가가 나간 종목이라서 하는 거예요. 전략방에서. 그래서 제가 매도 추천가까지 안내 드리겠다라고 여러분께 약속을 드리죠. 재료 하나 반영됐을 때 매도하고 두 번째 재료 전에 다시 들어가야 된다. 근데 큰 재료 두 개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분리해놓고 움직이려는 게 주포의 속내다. 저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어요. 주말에까지 송기훈 대표 영상 찾아보실 정도면 진심이신 분들이니까 저도 진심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송기훈 대표의 매도 타점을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데, 대신에 제가 부탁 하나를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전략방으로 입장하실 때 어차피 가격 똑같거든요. 전 이 가격밖에 없어요. 다른 요금제가 없어요. 월 구만 원, 삼 개월 사만 원밖에 없는데 한올바이오파마 들고 계신 분들 중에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들은 문자를 한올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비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들만. 왜냐? 저도 제 방에 계신 분들 지금 고비중이신 분들이 계신지 이런 거는 제가 브리핑할 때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들이 어? 나 비중 삼십 퍼센트 이상, 나 좀 고비중을 더 가지고 있는데 송기훈 대표 전략투자방에서 한올바이오파마 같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를 한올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예, 어차피 매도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이 따라오기만 하셨을 때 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겠다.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저 지난 영상에서 매수 추천가까지 다 공개해드렸죠. 전략방에서 얼마에 제가 이거 매수했는지 이쪽 라인에서 매수 들어간 거까지 다 안내해드렸어요. 저는 이미. 그러니까 송기훈 대표를 내가 그냥 고스란히 따라가겠다. 이걸 약속해 주셔야 저랑 같이 고점을 봅니다. 여기서 조금 흔들었다고 나가버리고 막 뭐 했다고 나가버리고 이래버리면 나중에 여기 왔을 때 제가 아, 여기서 자 이제 일 차적으로 우리 다 매도할게요 라고 했는데 이미 다 팔아버렸어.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건 저를 따라오신 게 아니에요. 송기훈 대표 믿고 이 한올바이오파마 브리핑 받으면서 정말 끝까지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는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립니다. 저 전화 같은 거 안 걸어요. 문자로만 안내 가요. 전화 걸어서 송기훈입니다. 다 거짓말이에요. 저 문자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만 오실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그리고 고비중이신 분들은 제가 파악하기 쉽게 문자로 한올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는 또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